오늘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무슨 간증이냐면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인데 상당히 큰 교회예요. 상당히 큰 교회인데 그 교회에서 여전도 회장을 하신 분이었는데 그만 게임 중독에 걸려가지고 밤새도록 게임을 밤새도록. 난 애들이 하는 걸 들어봤는데 <laughs> 그 여전도 회장이 밤새도록 게임한다는 건 처음 들었어요. 그분이 처음 어떻게 오셨습니까?
네, 우리 임재희 우리 제자님 그 하시는 분 심수연 집사님은 저희 교회에 이제 기도하러 오시는 분인데,
말 좀 높이 줘.
예, 기도하러 오시는 분이 자신이 기도 받아 보니까 정말 불면증에 걸려갖고 잠을 못 잤는데 자기가 이제 저희 교회에서 기도하고 이제 잠이 온다고 불면증이 나았다고 그 간증을 이제 그 친구분에게 한 거예요. 그 친구분은 이제 그 가까운 큰 교회, 뭐 상위교회인가 거기 여전도 이제 회장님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자기 마음 속에 자기도 밤새도록 이 게임하는 이 병을 고쳐야 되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몰래 온 거예요. <laughs> 몰래 온 거예요.
네. 원래 왔는데
몰래. 예. 아무도 몰래 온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분에 대해서 뭔가를 보여주셨죠.
네.
네.
그 교회 오서 낯선 분이 오가 앉아 계시는데 그분 뒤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딱 보는 순간에 머리에,
머리에
예, 머리에 그 너무 이상한 가발처럼 그렇게 뭐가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쓰고 앉아 있는 거예요.
가발,
이렇게 보면 새까만 머리고 한 번 더 보면 이상한 가발인데 가발이 빨주노초 파란보 완전
칼라로. <laughs>
무지개.
무지개 색깔 되는 그 칼라인데 그 까만 머리가 있을 때는 자기 머리고 그 색깔이 있을 때는 머리를 막 이렇게 흔들면 그 여러 가지 그 색깔이 이렇게 막 흔들어서 돌아가는 그런 게 이제 보였어.
이거 환상으로 보인 거죠.
예, 예.
네.
저분이 상당히 힘들어서 왔구나. 우리 성도님은 아니구나. 근데 힘들어서 왔네. 그리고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렇게 이제 물으니까 자기가 이제 기도를 한 번만 받고 싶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미 그거 응답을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뭘 이렇게 많이 쓰고 계신데 이걸 벗겨내야만이 문제가 해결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를 시작했는데 그 인순이가
여자 가수.
튀기잖아요. 튀기, 윤수일이하고 그런 사람처럼 튀기잖아요. 그래 당신에게는 튀기의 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기가 맞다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는 장로님인데 믿음의 가정으로 시집을 안 가고 불신 가정으로 결혼을 해가지고 결혼 첫날에 남편이 자기에게 노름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아, <laughs> 노름을 가르쳤다.
네, 노름을 가르쳐서 지금까지 자기가 게임을 하는데 처음에는 1시간 했고 두 번째는 뭐 3시간 했고 좀 더 아이 다 놓고 나서는 한 5시간만 하고 말았는데 지금은 이제 자식들이 시집을 다 갔는데 자기 이제 남편과 둘만 사는데 자기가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밤새도록 그 폰을 틀어놓고 게임을 다다다다다다다 이러면 빨간 게 올라가고 파란 게 올라가고 노란 게 올라가고 분홍색 올라가고 까만 거 내려오고 그거를
아, 핸드폰을 가지고.
하는데 폰을 갖고 하는데 그게 이제 한 70점이 이제 되면은 100점이 되기 위해서 100점이 돼야 이제 그걸 올인을 하고 그만두는데 70점쯤 되면은 자기가 이제 그 한 3시나 4시나 된대요. 그렇게 되면은 그걸 마저 하려고 자기 몸이 막
흘리라고 100점.
이렇게 흔들면서 자기가 이제 그 게임을 한다 이거예요.
100점
그러면 자기가 이제 중독이 된 것도 모르고 남편은 문을 열고 아직도 그거 하나 그렇게 저거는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제 정신병원에 가야 된다. 그런 이제 암시만 주고 걱정만 하고 있었는데 이제 남편이 처음에 노름을 가르치고 게임을 가르쳤어. 이제 그런 결과가 왔다는 걸 자기가 인정을 하고는 이제 이거를 좀 어떻게 기도원 가서 해결을 하든지 정신병 가서 해결하든지 해결을 좀 해야 되겠다고 두 부부가 그러는 차에 우리 교회를 소개받고 그래 오신 것입니다. 근데 한 번 기도를 딱 해드렸는데 그 튀기의 영이 탁 떨어져 나갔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자기가 아, 이게 내 본 모습인데 내가 뭐를 그렇게 무겁게 쓰고 있었는지 이제 내가 기도를 마치고 나니까 이 내 원래의 가벼운 내 머리의 모습이 돌아왔다고 그러면서 해방됐다고 갔어요.
잠깐. 그럼 기도할 때 기도만 했어요? 아니면 어떤 명령을 해서 귀신을 쫓아냈어요?
축사를 했죠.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세워가지고 예, 그 튀기의 영을 축사했어요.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 눈을 바라보면서 예, 그걸 이제 제 나름의 축사의 방법, 하나님이 주신 그 이제 은사가 있잖아요.
눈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 축사를 했는데 그게 이제 딱 쫓겨나가면서 머리에 벗겨져 썼던 그 가발이 확 이렇게 이제 벗겨져 나가니까 그 튀기의 영이 쫓겨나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일주일 때도 기도를 하러 안 와요.
음.
그래서 한 번 기도를 받고 왜 기도를 안 오느냐, 괜찮느냐 물으니까, 예, 선교사님, 그날 한 번 기도받고 그 귀신이 쫓겨나가고 난 뒤로 나 이제까지 한 번도 게임 안 했습니다.
네. 할렐루야! 와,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예, 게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와. 음.
그리고 게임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것을 본 남편이 내가 교회를 따라 나가겠다고 말씀했다고 합니다.
아, 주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모르고 가르친 것을 남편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잘했습니다. 음.
두 부부가 관계도 회복되고 늘 남처럼 이혼할 것처럼 한 사람은 방에서 주무시고 한 사람은 소파에 주무시고 평생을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남편이 밉지 않다고 그러면서 사이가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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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께 좋았습니다.